우리 전공하는 형님들이 정말 잘 쓰시고 잘 아시는 국민 아이템 클라인툴스 매장입니다. 국내에서 안 파는 것도 보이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클라인툴스를 보시게 되면 원래는 이런 가방들을 잘 몰랐을 거예요. 원래는 아마존 같은 데 직구해서 살 수 있는 건데 한번 잠깐 볼게요. 이게 지금 보시면 전봇대 같이 이렇게 매달려 있죠? 전기용이다. 그래서 약간 겉에는 플라스틱 재질 같고, 이렇게 보면 안에 부분에 포켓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무래도 전공용이다 보니까 십자, 일자 드라이버도 그런 걸 많이 수납하기 때문에 이렇게 포켓이 작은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녀석은 이렇게 외부에도 포켓이 있네요. 약간 밀워키 박스랑 비슷하게 생겼고 안에도 다양하게 포켓이 있지만 크기는 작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게 구멍이 뚫렸는데 담당자분께서 고리에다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거치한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이 클라인툴스가 이 천재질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옛날 때부터. 근데 때가 많이 탈 텐데 이걸 왜 사용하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 이런 색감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 바구니들, 음. 이 매달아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스카이라든지 크레인 같은 데 걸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바구니도 종류로 많은데 생각외로 크기가 큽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아기자기한데 이 밧줄 같은 게 감성인가 봐요. 음. 그리고 얘는 <laughs> 진짜 와, 여기 무슨 한옥마을인가? 야, 이런 밧줄을 이걸 사용해요. 이, 이유를 모르겠어요. 음, 이게 이제 외국에서 유튜버 분들이 많이 소개했던 건데요. 이 소켓이 지금 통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사이즈를 여기다 딱 껴가지고 임팩에 바로 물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건데, 이게 지금 국내 사이즈랑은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인치가 써있죠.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하는 팔 밀리미터랑 십사 밀리미터가 이 두 개만 딱 들어가 있어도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 아이템이 아닐까 싶은데 사이즈가 좀 아쉬운 느낌이에요. 음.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이게 야광입니다. 야광. 와, 야광입니다. 벤치에 야광을 넣었어요. 손잡이에. 와, 독특하네요. 오. 그래서 실제로 해본다면 어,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네. 어, 이렇게 해서는 안, 안 보이네요. <laughs> 그리고 이 벤치도 매니아 사이에서는 좀 인기를 끌었던 모델인데 일반 벤치인데 여기 스트리핑 될 수 있는 홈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것도 매니아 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는 제품인 것 같고, 요거 프레임, 요거야 뭐 다 아시는 제품이고, 여기 보면은 여기에 전자식 수평계도 있고요. 그리고 요건 이제 가방입니다. 가방. 와, 이 가방이긴 한데 약간 캐리어 방식이에요. 캐리어 방식. 어. 캐리어 방식인데 이걸 오픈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아, 굉장히 특이하네요. 이 자석인가? 아, 이런 식으로 뽑을 수가 있고, 벤치류 같은 거 다 수납을 했고, 밑에 그 다음에 바닥 이 부분에도 음, 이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요것도 가방인 것 같은데, 어, 이것도 특이하다. 아, 이런 식으로 끌고 다니는 거네요. 어, 여기도 안에 보면, 아, 우와, 짱짱하다. 여기 보면은 이 클라인툴스 같은 경우는 포켓이 다 작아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죠. 특화되어 있는 거죠. 음, 그런 느낌이고, 어, 우리 밀리터리 좋아하는 형님들 요거 괜찮을 것 같다. 여기 보면은 보안경을 쓰는 이런 건가? 여기 되게 하드해요. 아, 어, 요거 되게 굉장히 하드합니다. 색감이, 얘도 당연히 포켓이, 예, 포켓이 엄청 많아. 아, 요거는 이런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긴 하네요. 가격은 지금 십오만 원 정도 해요. 음. 지금 보면 클라인툴스 보면은 가방이 너무 연한 베이지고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심지어는 여기 밧줄도 있고, 얘는 완전히 진짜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민속촌에 온 느낌이죠.
네네네. 네네. 아.
짚신 만드는 그런 재질로 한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이게 클레인 미국 분들의 어떤 이게 감성이 많이 녹여 있는 제품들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이 제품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오래전에 디자인된 것들이고요.
네.
이게 이제 클레인이 아시다시피 Made in 유에스에이, 미국에서 지금 생산이 대부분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런 제품들이 아직까지 미국 시장에서 상당 부분이 판매가 되고 있다 보니까 뭐 유럽이나 한국이나 아시아의 고객들의 어떤 디자인에 대한 요구 사항들보다는 미국에 있는 그 유저분들의 그런 느낌들이 많이 아직까지 반영이 돼 있어요.
네. 네, 예.
근데 최근에는 이런 것보다는 조금 이런 느낌의 약간, 약간 테크니션들이 쓸 수 있는 이런 쪽으로 지금 이 디자인들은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예. 지금 보시면요, 국내에서는 지금 가격이 많이 낮춰진 상태로 한 삼만 원 초중반대 이 노란 색깔 이 펜치를 많이 사용을 해요.
네네네. 그죠. 중반. 네네네. 네네네.
그 반면에 방송용이라고 그래서 이거 맞나?
네. 네네네.
아, 작은데 이제 큰 용을 얘를 쓰죠.
사이즈는 좀 작은
쓰는 극소수 매니아들이 이제 한번 써보겠다 해서 이걸 많이 사용을 해요. 예, 사용을 하는데 미국에서도 국내처럼 노란색 펜치를 주로 많이 사용하는지.
네. 네. 아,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연간 판매량을 보면요.
네.
한국에서는 이 압착 기능이 있는 것들을 선호를 하시고요.
그쵸, 그쵸.
미국에서는 지금 압착 기능이 없는 일반 타입 요거를 선호를 더 많이 하십니다.
아,
그러니까 한국은 이게 기능적으로 이게 좀 합쳐진 것들을 찾으신다면 미국에서는 니퍼는 니퍼, 펜치는 펜치 이런 식으로 해서 통상적으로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그쵸. 아, 그러면 절연용을 더 많이 선호해요?
네.
아니면 일반용을 더 많이 선호할 것 같아요?
아, 국내는 아직까지 절연용 모델들은 사용 빈도가 이제 늘어나고는 있지만은 어, 판매량 자체는 굉장히 미미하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제 생각에 지금 절연용 펜치들이 지금 국내 시장에 지금 지난 이, 삼 년하고 비교해보면 엄청 늘었거든요.
근데 그런 이유들이 이제 전기차라든지 이런 이제 약간 insulation 기능이 가능한 공구들이 이제 니즈가 좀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지금 뭐 위아라든지 저희 경쟁사나 저희 우리 클레인도 지금 이런 이제 절연 제품들을 많이 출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결론 아직까지는 한국 시장에서는 일반 펜치를 많이 더 찾으시고 계십니다.
어, 혹시 그럼 저런용 마지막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네. 아, 일반 펜치보다는 현재로서 한 두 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거의 십만 원 가까이 된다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네네.
네, 국내에서는 무조건 이 노란색 쓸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네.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네. 네네.
아직은 그럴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현장 기준으로는.
네, 맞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자, 클라인툴스를 보게 됐는데요. 우리가 전공분들이 그 펜치를 길들이게 한다고 그렇게 하는 행위가 공식적으로는 나와 있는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은 우리나라랑 다른 거는 용도에 맞게 압착이라든지 펜치, 니퍼를 나눠서 사용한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 원래 그게 맞아요. 맞긴 한데 이거는 뭐 문화가 바뀌지 않는 이상, 아니면 사용자가 뭐 하는 거에 따라 다른 거니까 뭐 뭐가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미국은 별도로 사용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도 할게요.